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시흥시가 지난 5일 해양 레저관광 거점 조성사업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민아 아나운서가 직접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시흥시 거북섬 일원에 나와 있습니다. K 골든코스트 해양 레저관광 거점 조성사업 착공식 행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시흥시가 지난 5일 시화 MTV 거북섬 일원에서 해양 레저 관광 거점 조성사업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착공식에는 임병택 시흥시장, 김동연 경기도지사 등 주요 내빈과 시흥시민들이 참석했으며, 본격적인 공사의 시작을 시민들에게 알리고 원활한 추진을 기원하는 목적으로 마련됐습니다. 해양 레저관광 거점 조성 사업은 시화 MTV 거북섬 일원의 해상 계류시설, 육상 보관시설, 클럽하우스, 부대시설 등을 조성해 기존 시화호의 어두운 이미지에서 거북섬 일원을 해양 스포츠의 메카로 새롭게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임병택 시흥시장은 환영사를 통해 시흥시가 수도권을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K 골든코스트 명품 해양 레저 관광의 랜드마크가 되기를 바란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환경오염을 극복해낸 이 지혜의 역사를 바탕으로 삼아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환경 생태 해양관광 도시로 성장해 나갈 것이며, 나아가서는 세계적으로도 이 기후위기 탄소중립 시대에 이 시화호에서 펼쳐지는 우리 기회의 경기, 김동연 지사님과 함께 펼쳐나갈 사업들은 정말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이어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최근 해양 관광의 추세가 체험 위주로 바뀌고 있는데, 시흥시는 단순 관람이 아닌 체험 위주의 시설을 통해 해양 레저 관광 산업을 선도하고 있다며 축사를 전했습니다.
해양 레저 관광의 혁신의 선두주자로서 우리 시흥뿐만 아니라 경기도 전체가 발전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 우리 경기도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해서 꼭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1년 365일 언제든지 레저 선박 운항이 가능한 시화호, 수도권을 아우르는 거대한 레저 수요가 사업 추진 배경이 된 시흥시는 수도권에서 유일한 해양 레저 관광 거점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번 사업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흥 거북섬 일원에서 KBPS 최민아입니다.